셀프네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네이슨입니다. 네, 오늘은 스펀지를 이용해서 스펀지 그라데이션을 해볼 건데요. 스펀지도 어려워요. 네, 그러면 오늘 정말 쉽게 어떻게 해야 스펀지 그라데이션이 쉽게 잘 나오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네, 팔레트를 준비해 주시고 제일 중요한 스펀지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이 컬러로 발라보겠습니다. 네, 팔레트에 컬러를 얹어주고 지금 검지에다가 작업을 할 거고요. 네, 그냥 검지에는 제가 젤 본더, 그 다음에 베이스 젤, 그 다음에 젤 클리너로 닦은 다음에 그 위로 아크릴 젤 연장을 한 상태고요. 이 연장한 상태 위에다가 해볼 거예요. 네, 스펀지에다가 해볼 건데요. 자, 스펀지 찍을 때 먼저 컬러를 이렇게 찍어주고 바로 손톱으로 갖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찍어주고 나서 팔레트 위에다가 조금 두들긴 다음 다시 올리는 경우도 있죠. 근데 컬러를 묻히고 바로 손톱에다 찍어줄 거예요. 자, 볼게요. 자, 먼저 그라데이션이니까 진한 이 컬러를 톡톡톡 얹어서 절반까지 바를 거예요. 절반까지. 보면은 젤이기 때문에 일반 매니큐어죠. 일반 폴리시는 바로 굳기 때문에 이렇게 기포가 별로 없는데 젤은 이렇게 두들기면 자꾸 기포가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절반까지 컬러가 왔죠. 그러면 이 스펀지의 밑부분, 아무것도 없던 이 밑부분으로 터치를 해줄 거예요. 자, 볼게요. 이 경계 라인부터 위로 자연스럽게 올려줄 거예요. 자, 경계 부분 없애고 톡톡톡 하면서 이 경계 부분 없앤 걸로 위로 올려줄 거예요. 자, 톡톡톡 해서 위로. 그라데이션이니까 위에 좀 연해야겠죠? 자, 위로 톡톡톡. 내가 연한 곳 가고 싶은 정도 3분의 2는 넘어서 올라가 줘야겠죠? 자, 이렇게 톡톡 얹으니까 자연스럽게 연결됐지만 약하죠? 네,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대신에 기포가 잘 보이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아까 찍었던 이걸로 밑에 기포가 있죠? 네, 여기도 힘을 조금 빼서 톡톡톡 해서 기포들을 좀 없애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컬러가 좀 연해질 거예요. 네, 연해져도 어쩔 수 없습니다. 기포 때문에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야 되니까.
큰 기포들을 조금 없애주세요. 네, 지금 보이시나요? 네, 이 정도 됐습니다. 이렇게 됐으면요. 네, 스펀지라 살에 많이 묻어요. 그래서 물티슈로 살에 있는 거 닦아주고, 네, 큐어링 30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큐어링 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스펀지에 또 처음에 묻혔던 이 부분 있죠? 다시 한번 컬러를 묻혀주고요. 네, 이렇게 다시 한번 컬러를 묻혀준 다음에 자, 바로 또 찍을 거예요. 전에는 반 정도 찍었죠? 네, 이번에는 반보다 조금 밑에인 3분의 1 지점만 묻혀줄 거예요. 네, 3분의 1 지점만 묻혀준 다음에, 자, 3분의 1 지점 묻혔죠? 묻혀준 다음에 다시 돌려서 스펀지 다시 돌려서 아까 연하게 톡톡 쳤던 그 부분으로 다시 이 경계 라인 부분에 톡톡 쳐서 경계를 없애줄 거고, 경계를 없애면서 조금 올라갈 건데 아까는 3분의 2 지점을 올라갔다면 이번엔 반 정도, 절반 정도만 올라가셔야 됩니다. 자, 너무 많이 올라가지 마시고 절반 정도. 네, 그라데이션 기법을 줘야 되기 때문에 자, 절반 정도 갔습니다. 자, 절반 정도 갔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기포 또 많죠? 네, 이런 기포들 톡톡 쳐서 네, 기포를 조금 없애볼게요. 이런 기포들이 정말 싫어. 자, two coat에 이 정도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0초 큐어링 해볼게요. 네, 큐어링 다 됐습니다. 이것만 해도 이쁘지만 밑에가 좀 더 진해야겠죠? 네, 한 번 더 똑같은 방식으로 네, 컬러를 묻혀주고 자, 볼게요. 네, 3분의 1 지점보다 한 4분의 1 지점, 네, 그 부분에다가 얹어줄 거예요. 좀 더 진하게. 다시 이 부분으로 와서 자, 경계선 부분 톡톡 쳐서, 저는 톡톡 칠 때 이 경계선 부분 이제 톡톡 칠 때 너무 밑으로 하면은 이 스펀지 부분 여기 닿겠죠? 그러니까 좀 세워서 이 모서리 부분으로 좀 터치해주는 편이에요. 요렇게. 자, 그래서 경계선 없애주고 이번에 절반이 아닌 3분의 1 지점만 올라가는 거예요. 자, 네, 이렇게 올라갔다면 여기 이제 기포 있죠? 기포 터치해 줄게요. 기포들, 큰 기포들, 큰 기포들 좀 없애줄게요. 터치. 힘 많이 빼서 스펀지로 기포 좀 없애줄게요. 자, 지금 그라데이션 이쁘죠? 근데 좀 비어 보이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여기 묻은 그걸로 조금 더 터치해서 아, 이 부분 조금 약하다 그러면 조금 더 스펀지로 이렇게 두들기셔도 됩니다. 이렇게 경계 라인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스펀지로 좀 터치를 해주시고 스펀지 하다가 밑에가 좀 비었어요. 그러면 다시 스펀지에 컬러를 묻혀서 이렇게 톡톡톡 얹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세 번째 웬만하면 마무리해도 되는데 세 번째 잘 안 나왔다 그러면 네 번째, 다섯 번째 하셔도 괜찮아요. 어차피 두께가 그렇게 크게 두껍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고 스펀지라 얇아요. 그래서 여러 번 하셔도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쁘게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죠. 스펀지로 이렇게 나왔고요. 네, 큐어링 해볼게요. 네, 큐어링 다 됐습니다. 네, 이렇게 스펀지 자국이 있지만 이 위로 탑젤을 바르면 이 스펀지 자국이 별로 없겠죠? 이 위로 한번 탑젤 발라볼게요. 저는 이 제품으로 사용하겠습니다.
네, 큐어링 해볼게요. 네, 큐어링 다 됐습니다. 네, 어때요? 스펀지 자국 별로 없죠? <laughs> 네, 스펀지 자국이 많이 안 나 보이네요. 네, 이렇게 스펀지로 그라데이션 하면요. 네, 붓으로 왔다 갔다 하는 번거로움이 조금 없습니다. 네, 지금 이것도 너무 만족이지만 스펀지 자국이 너무 많이 났다. 좀 커버하고 싶어요. 그럴 땐 이제 이 top gel은 잔잔한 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라데이션이 좀 잘못됐다. 그라데이션이 스펀지 자국이 너무 나거나 빈 부분이 많다 그러면 이런 펄 제품이 들어간 걸로 커버해 주시면 정말 티가 안 나거든요. 네, 지금 요 그라데이션도 심플하고 좋지만 조금 더 화려하게 하고 싶다. 그럴 때 발라주시면 좋은데 한번 발라볼게요. 자, 그라데이션 잘 안 된 부분 있으면 이렇게 펄로 감춰주는 거죠. 스펀지 자국이 너무 많이 난다. 그럴 때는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발라주고, 자, 위에 펄을 좀 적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 top gel로 붓자국을 많이 내서 싹 쓸어주시고 이 부분에 펄을 조금 더 얹어주는 거죠. 네, 펄 그라데이션 느낌을 내게 해주는 거예요. 대부분 그라데이션 하다가 망치면 그 위에 펄을 좀 얹잖아요. 그러면 좀 커버가 되니까. 그라데이션이 정말 잘 안 나왔다. 아, 이거 못 봐주겠다. 이럴 때는 이런 펄로 커버해 주시면 정말 이쁩니다. 은은하니 괜찮죠? 네, 이렇게 해서 큐어링 해볼게요. 네, 큐어링 다 됐습니다. 네, 어때요? 은은하니 너무 이쁘죠? 네, 펄까지 얹으니까 정말 이쁜데, 네, 이 제품은 노나이프 top gel이고요. 네, 미경화가 남지 않고, 네, 이 top gel은 펄이 있어서 그라데이션 같은 경우 아니면 펄로 마무리하고 top gel을 또 바를 필요가 없는 그런 번거로움이 없는 네, top gel입니다. 네, 효자 상품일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스펀지로 그라데이션을 할 때는 컬러의 점도가 정말 중요한데요. 네, 저는 이 캔디 제품을 사용했는데 이 컬러를 보시면 점도가 되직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컬러가 좀 되직할수록 스펀지 그라데이션이 잘 나오고요. 묽을수록 네, 기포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기포가 많이 생기니까 묽은 제품은 여러 번, 뭐 3코트가 아니에요. 뭐 정말 여러 번 하셔야 될 거예요. 왜냐면 컬러 자체가 뚜렷하게 나오지 않아요. 묽은 제품은.
그래서 웬만하면 조금 더 되직한 컬러를 사용하시면요, 그라데이션 잘 나올 거고요. 기포 터트려서 기포 울퉁불퉁한 느낌 없도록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스펀지 그라데이션, 이 방법으로 하시면 이렇게 아주 이쁘게 나올 겁니다. 네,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